네, 안녕하세요. 아미로드 서비스를 개발한 팀 아미하나 머글둘의 팀장 김경준.
팀원 김승환.
팀원 노연주입니다.
네, 발표는 보이시는 목차대로 진행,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방탄소년단이 가면 아미도 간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방탄 성지순례 문화에서 나오는 말로 방탄소년단이 다녀간 공간을 팬들이 방문하는 일을 이르는 말입니다. 성지에 대해서 몇 가지 설명해 드리자면, 현재 보이시는 사진은 부산시에서 방탄소년단 V가 다녀간 공원의 사진 촬영 장소를 마련해둔 성지입니다. 세 번째 사진은 방탄소년단이 자주 들린 가게에 팬들이 흔적을 남긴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고, 네 번째로는 서울숲의 방탄 벤치라고 해서 팬들이 자주 들르는 그런 성지가 있었습니다. 성지순례 문화의 특징은 해당 장소에 팬들이 직접 방문해서 본인의 흔적을 남기고 오는 것이었는데요. 보이는 사진처럼 흔적을 어, 남길 공간이 부족해지거나 서울숲처럼 장소 훼손이라든지 아니면 흔적을 남길 환경이 조성이 안 되어 있어서 아쉬움이 있다는 현상이 일어났습니다. 그런 이슈들을 저희가 해소하기 위해서 생각한 방법이 증강현실의 현장의 기록을 남길 수 있는 서비스 에이알 아미로드를 구성하게 되었습니다. 아미로드는 총 세 가지의 서비스를 제공하는데, 첫 번째는 성지 지도입니다. 성지 지도는 성지의 위치와 그리고 성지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고, 에이알 방명록은 증강현실의 이미지와 텍스트를 통해 현장의 증-, 현장 증강현실의 흔적을 남기게 됩니다. 증강현실의 방명록을 남김으로써 공간의 제약을 해소하고 또한 흔적을 남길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해 주었습니다. 세 번째는 카메라 필터로 비티에스의 상징성이 있는 에이알 스티커 카메라 필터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저희 프로젝트를 개발하면서 환경, 개발 환경에 대해 말씀드리면, 유니티를 베이스로 지도 기능을 위한 Mapbox와 그리고 Cloud Anchor, 그리고 이미지 텍스트 같은 데이터 관리를 위한 Firebase, 그리고 에이알 기능을 위한 에이알 Foundation, 그리고 협업을 진행하면서 협업 툴로 GitHub를 사용하였습니다. 네, 구성 및 역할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저는 파이어베이스에서 이미지 텍스트와 이미지 텍스트를 업로드, 다운로드 환경과 증강 모델인 아미로드, 그리고 방명록의 디자인 및 기능, 그리고 에이알 카메라의 전 후면 전환 로직을 구현하였고, 김승환 씨는 클라우드 앵커의 생성, 그리고 데이터베이스의 저장, 호출 환경, 그리고 지도 기능의 조작과 스타일 조정, 그리고 성지 위치를 표시해주는 마커의 생성과 클릭 이벤트를 담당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노현지 씨는 안드로이드의 화면 캡처, 그리고 갤러리 저장, 그리고 에이알 face tracking과 에이알 스티커를 직접 제작해 주셨습니다. 저희 프로젝트 수행 일정 간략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첫 주차에 기획과 역할 분담을 진행하였고, 둘째 주에는 이제 컨텐츠 다운로드, 업로드, 다운로드 환경을 구성했고, 클라우드 앵커 관련 기능, 그리고 안드로이드 화면 캡처와 갤러리 저장 기능을 수행하였고, 삼 주차에는 이제 지도 기능 조작 관련해서 진행을 하였고, 에이알 파운데이션에서 에이알 face 기능을 구현하였습니다. 사 주차에는 아미로드와 방명록 기능과 이제 성지 위치를 표현해주는 마커 생성과 클릭 이벤트, 그리고 에이알 스티커 제작을 시작하였고, 오 주차에는 맵 스타일 조정과 face tracking 조정, 그리고 카메라 전후면 카메라별 로직과 마커의 이제 이벤트들을 진행하였고, 육 주차부터는 서비스 구축을 위해서 테스트를 하고 오류 수정을 하면서 최종 점검을 해서 발표를 하게 되었습니다. 프로젝트 수행 결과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이는 캐릭터가 사용자의 현재 위치를 지피에스와 연동하여 표시해주게 됩니다. 사용자는 어, 여기 보이는 그 옆에 쓰리디 모델은 성지 위치를 표시해주는 방탄소년단의 응원봉인, 응원봉인 아미밤입니다. 사용자가 성지 근처로 가서 이 지도에서 성지를 확인할 수 있게 되는데, 지도 기능으로는 드래그를 이용한 회전, 그리고 zoom in, zoom out, 그리고 성지 마커를 클릭했을 때 성지에 대한 정보와 메인 씬으로 입장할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두 번째 지도 기능으로는 사용자의 위치에서 아무래도 주변에 성지가 바로 있을 확률이 적기 때문에 저희가 글로벌 지도 기능을 줘서 전국의 성지에 어, 어디에 성지가 있는지, 또 그 성지에는 어떤 스토리가 있는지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게 되었습니다. 그 성지의 현, 성지 근처로 가지 않았기 때문에 입장 버튼은 활성화가 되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메인 씬 보여드리겠습니다. 성지 근처로 가서 입장을 누르게 되면 가이드라인, 가이드라인이 나와서 사용자가 어, 에이알 앵커를 통해서 인식을 시켜야겠다는 느낌을 유도하려고 했습니다. 에이알 앵커를 통해서 성지의 모습, 성지의 공간을 인식하게 되면 아미로드가 증강되게 되는데, 아미로드는 성지순례라는 의미에 맞게 길을 걷는 느낌과 하늘과 같은 현실과 잘 어울리도록 하고, 그리고 현장에 직접 가야만 이 아미로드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아미로드 자체가 포토존이 되는 것을 목표로 디자인했고, 아미로드를, 아미로드가 증강이 됐을 때 파이어베이스에서 이미지와 텍스트를 다운로드 받아 기존의 사용자들이 남겼던 방명록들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 사용자는 직접 걸어 사진으로 가까이 가서 확인하지 않고 터치로 기존 사용자들이 남겼던 방명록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촬영 기능입니다. 아래에 보이시는 플러스 유아이를 터치하게 되면 이렇게 카메라 유아이가 나오게 됩니다. 카메라 유아이를 선택하게 되면 스크린샷 유아이와 그리고 화면 전환 유아이가 표시되게 되고요. 스크린샷을 터치하게 되면 저희가 임시 방명록에 사진이 담기고 그 사진의 방명록에 텍스트를 담아서 방명록을 작성할 수 있습니다. 작성된 방명록을 업로드하는 장면이었습니다. 또한 마찬가지로 카메라 기능에서 화면 전환을 누-, 클릭하게 되면 에이알 카메라가 전면으로 전환이 되게 되면서 스크롤 기능이 있는 스티커 유아이를 통해 사용자가 자신이 원하는 스티커를 에이알 face tracking을 사용해서 카메라 필터 기능을 추가하였고, 사진 촬영을 했을 때 마찬가지로 임시 방명록에 사진이 담기고 텍스트에 방명록에 담고 싶은 텍스트를 담아서 업로드할 수 있습니다. 업로드한 이미지는 바로 아미로드에 붙게 되고 바로 확인할 수 있으며 파이어베이스에 업로드되게 됩니다. 다음으로 마무리를 하면서 마-, 아미로드를 하면서 느낀 점 설명드리겠습니다. 저는 먼저 프로젝트를 수행하면서 어려웠던 점이 방명록의 배치, 이동, 그리고 기능 부분에서 구조적 설계를 하는 것에 좀 어려움을 겪은 경험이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효율적으로 코드를 짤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하면서 개인적으로 디자인 패턴을 공부해서 좀 개체지향 의미를 생각해 나가면서 구조적 설계를 해나갔던 것 같습니다. 프로젝트에서 잘한 부분은 여러 상황 속에서 테스트를 시도해 볼 수 있었던, 시도를 해봤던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슈를 확인하고 문제를 해결했고, 그리고 전체적인 씬들 간에 저희가 작업한 것들 간에 어, 합치게 되면서 생기는 오류들을 그런 디테일들을 수정한 것을 잘했다고 생각하고, 아쉬운 부분은 저희가 이미지와 텍스트 외에 비디오도 컨텐츠로 있었습 구상을 했고 거, 구, 거의 구상, 구현이 되어 있었는데 초기에 비디오 플레이어에서 유알엘과 로컬 안드로이드의 local path를 연결해주면 비디오가 어, 저희 임시 방명록에 붙을 거라고 간단하게 생각했었는데 실제로 해보니 안드로이드 보안 이슈로 계획에 차질이 생겼었습니다. 그래서 그 간단한 로직이라 판단해서 그 이후의 로직들을 사용, 구현해 놨던 것들을 사용하지 못해서 아쉬운 부분들이 좀 남았습니다.
네, 팀원 김승환입니다. 어, 저희 팀에서 극복 수행상 어려움이 있었는데 그것들은 이제 파이어베이스나 Mapbox 같은 기능들을 찾아서 사용하는 과정을 통해서 저희가 원하는 기능을 구현하기 위해서 그 기능들을 찾고 공부해서 적용했다는 점이 어려움과 극복한 방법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프로젝트에서 잘한 부분은 팀원들 간의 의견 충돌이나 뭐 불미스러운 일 없이 프로젝트가 잘 진행될 수 있었던 점이 뭐 잘 된 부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쉬운 부분은 개인적으로 어, 프로젝트를 어떻게 진행해야 될지 계획을 잘 세우지 못해서 좀 밀렸던 부분도 있고 그래서 어려웠던 부분이 있었, 있었습니다. 어, 그리고 코드 측면에서 좀 더 규칙이나 효율적으로 짤 수 있었, 있을, 있었지 않았을까 하는 후회가 좀 남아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 마지막으로 전 노연주입니다. 저는 처음에는 이제 유니티상에서 휴대폰 카메라랑 연동해서 캡처하는 부분까지는 쉽게 생각을 했는데 그 캡처한, 캡처한 장면 자체를 갤러리에 접근해서 저장하는 측면에서 좀 어려움을 겪어서 거기서 시간을 많이 뺏겼는데 다행히 팀원분들이랑 같이 안드로이드 상에서의 로직을 공부하다 보니까 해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에이알 스티커는 제가 직접 제작하는 부분에 있어서 다른 데서 이미지를 가져오지 않고 직접 제작을 하다 보니까 좀 어려운 부분이 있었지만 그래도 제가 생각한 대로 뭐 각 멤버들의 뭐 생일에 맞춰서 한다든지 뭐 개인 개별 곡에 맞춰서 한다든지 이렇게 주제에 맞게끔 할 수 있어서 아미로서 <laughs> 좀, 어, 좀 뿌듯한 부분이 있고, 그리고 멤버들 간에 저희가 커뮤니케이션이 잘 돼서 그 부분이 상당히 좋았다고 생각합니다. 어, 그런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앞부분에 일정을 많이 좀 쫓기다 보니까 뒤에 너무 이제 업무를 몰아서 해서 컨디션 조절이 조금 안 좋았던 것 같아서 그 부분은 다음부터는 이제 이런 프로젝트를 할 때 좀 더 계획을 잘 짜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네, 발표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질문 있으신 분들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선 위치 기반 기술 어떤 것 쓰는지 궁금하고요. 지금 저게 보면 방명록에서 그걸 갖고 데이터를 불러오는 건데 에이피케이 박아놓은 곳인 건지 아니면 서버 연동을 한 건지가 좀 궁금하거든요. 그런 내용이 아예 없어서 어떻게 기술 구현했는지 좀 궁금합니다.
어, 죄송한데 제가 잘 못 들어서 한 번만 다시 말씀해 주세요.
아, <clears throat> 첫 번째가요.
네.
그 방명록을 위치 기반 형태에서 서버에 저장한 건지 아니면 클라이언트에 넣어놓은 건지가 우선 궁금하고요. 데이터베이스를. 그래서 불러오는 거를 어떻게 불러오는지, 그 지역에 갔을 때 좌표를 읽고 연동했을 때 지피에스로 불러오는 건지가 궁금하다고 말씀드렸어요. 불러오는 방법.
네, 저희가 일단 이미지나 텍스트를 파이어베이스의 이미지와 그 이미지에 대한 메타데이터로 방명록 그 텍스트를 같이 저장하게 되는데요.
그러니까
그 저장해둔 파이어베이스에서 파이어베이스가 지금 가져올 때 유알엘로 그 파이어베이스에 접근을 해서 가져오게 됩니다. 그리고 그 밑에 폴더가 있게 되는데 거기서 저희가 정해둔 성지 번호와 비교를 해서 그 성지에 입장을 했을 때 그 성지 밑에 있는 이미지 파일을 가져오게 되면서 그 이미지 파일 안에 있는 메타데이터로 그 텍스트들을 매칭시켜서 가져오게 되면서 지금 그 위치 성지에 파이어베이스에 있는 데이터들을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서버 연동은 아니네요.
네, 맞습니다.
그냥 내부 안에 있는 Firebase 갖고 하신 거고, 그다음 위치 기반에 대한 좌표 값은 뭐 어떤 거 쓰셨어요?
위치 기반은 저희가 Mapbox 에이피아이를 사용해서 지피에스를 이용해서 현, 사용자 현재 위치와 연동시켰습니다.
네. 그렇게 해가지고요.
네,
음, 그 우선 칭찬드리는 게 학생들이 저거 하기 쉽지 않거든요. 저 연동하고 그런 거 자체 생각하고 하시는 것들 어떤 분 도움을 주셨으면 모르겠는데 안 그랬으면 되게 좀 힘든 것 중에 하나가 초반에 에이알, 엘비에스 할 때가 힘드신 건데 우선 그건 되게 칭찬드리고요. 아, 좀 아쉬운 거는 저거를 그 위치 기반 들어갔을 때 와이파이나 이런 연동을 하셨으면 갈 때 팝업 같은 게 떠가지고 근처가나 거리나 이런 정보 시스템을 쓸 수가 있거든요. 이제 그게 조금 더 데이터베이스나 서버 연동이 됐었으면 훨씬 더 가치가 있을 것 같은데 그게 좀 많이 아쉽네요.
감사합니다.
아까 제가 구동하는 거를 보고 이- 그 증강할 때 기준을 마커 인식으로 하신 건지 뭐 이렇게 물어봤는데 이미지 이미지 인식하신 건 맞나요? 예.
아, 저희가 Cloud Anchor, 네, Cloud Anchor로 인식했습니다.
Cloud Anchor? 아, 예. 그럼 앞서 말씀하신 것처럼 Cloud Anchor 기반으로 어, 데이터를 쌓아서 저장해서 다중 사용자들이 공유할 수 있게 그렇게 하신 거면 예, 컨셉을 제대로 잘 잡으신 거고, 사실 그게 에이알에 있어서 요즘 되게 중요한 기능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앵커를 박아놓고 뭐 팬미팅 장소를 만들든 아니면 게임을 하기 위한 무슨 탑을 쌓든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시작되기 때문에 그런 컨셉 중심으로 계속 공부를 해 나가시면 되게 유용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고, 앞서 말씀하신 것처럼 칠 주 내에 하기에 그 부분이 아마 쉽지 않았을 거라 나머지가 어, 좀 이렇게 완성도까지 쌓아 올리기에는 좀 버거우셨을 것 같고, 특히 저런 팬레터 컨셉이 이렇게 본인들은 재밌는데 나머지 사람들이 볼 때는 조금 약간 지루할 수 있어서 그 부분을 이렇게 시간 좀 더 있으면 되게 짜맞춰 가기가 필요한데, 뭐 예를 들면 비티에스 뭐 퍼즐 맞추기를 한다든지 비티에스 관련된 퀴즈를 내서 맞추면 점수를 준다든지 뭐 이런 것들이 더 나가야 조금 재미가 있는데 아마 그게 조금 쉽지 않으셨을 것 같아요. 예, 저희 회사도 그 하여튼 그 하이브 쪽에 저희가 모바일 앱을 저희 회사가 했기 때문에 고생은 고생대로 하고 욕은 욕대로 먹는 서비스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laughs> 좀 애증이 있는 서비스인데 그 컨셉을 정하셨길래 쉽지 않았겠다 싶었고, 하여튼 향후에는 좀 이렇게 뭐지? 인터랙션을 좀 더 강조해서 내가 찍은 사진을 올렸을 때 아까 자동으로 쑥 올라가는 거를 이렇게 조금 더 다이내믹하게 한다든지, 그리고 옆에서 다른 사용자가 이걸 같이 또 터치해서 보고 있는 모습을 본다든지, 여러 명이 같이 뭐 하는 그런 것들까지 조금 더 가셨으면 아주 완성도 면에서 되게 좋았을 텐데, 하여튼 고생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아까 그 시연하는 거를 저도 잠깐 봤었는데요. 어, 뭐 저는 그 일단 이 컨셉 자체는 굉장히 참신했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그 처음 그 아이디어가 떠오른 게 그 남산의 열쇠 고리를 이제 폐기한다는 것에서 착안을 하셨다고 하는 부분에서 어, 역시 젊은 분들이라서 이 다양한 아이디어가 참 많이 나오는구나 하는 생각을 들었었고요. 어, 뭐 나머지 부분들, 기술적인 부분들은 뭐 다분, 다른 분들이 많이 질문을 하시고 얘기를 하셨으니까 저는 이 솔루션을 가지고 뭐 클라우드 뭐 앵커 기반의 어떤 솔루션을 가지고 그 아까 뭐 매장이나 이런 데의 활용 방안을 좀 생각해 보셔서 그 다른 뭐 비단 이런 그 팬레터나 이런 거 하는 부분이 아니라 좀 더 상업적인 방향으로 발전시켜 나가는 것도 좋은 방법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